자 이제 볼까? 어? 부셔버렸다 일단 영은 새로 적혀 있었으니까 시작 음. 제작자... 아 어, 몰라 노래맵 스토리 L.A.M의 브금입니다 오야 음. 역시나. 화치 음, 저는 요즘에 게임을이죠 아, 이게 무슨 노래인지 잘모르겠네 이야.. 진짜 어지럽다.. 기도 어려운거였어? 프리 주소 감사합니다. 요 햄들. 야, 잘 만들었네요. <laughs> 잘 만들었네요. <laughs> 잘 만들었네요.